우리의 식탁 위에 자주 등장하는 반찬이 있습니다. 밥상에 터줏대감 납시오. 바로 김. 이 김이 현재 역대 최고치 몸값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김값이 금값이 되어버린 그 이유, 이번 주 물가중계석에서 알아봅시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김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소비자가 25,000원, 29,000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작년에 같은 한 23,000원대, 한 2,000원 올랐다고 보면 돼요. 근데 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가 문제죠. 그 물건 자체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저희들도 이제 미리 조금 이제 비축량을 사놓는 거죠. 몇백만 원씩.
도매 단계에서 재고를 미리 비축해 놓을 정도인데요. 김밥 가게에서도 오른 김 가격에 놀랄 노자랍니다.
아무튼 이번에 주문하면 오른다 그랬어요. 7,500원에서 9,000원으로 인상되네. 많이 오른다.
실시간으로 가격은 오르는 중입니다. 실제로 김의 소매 가격을 살펴보면 매년 오르고 있는 추세인데요. 우리가 매일같이 먹는 김이 언제 이렇게 오른 걸까요? 김의 소비량 변화를 들여다보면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년간 국내 소비량은요, 바로 7천만 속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속이 뭐냐? 속이 바로 김 100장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나라 인구수로 나눠보면요, 바로 1년에 130장 정도를 먹는 겁니다. 불과 2019년까지만 해도 인당 200장 가까이 소비를 했거든요. 그럼 그 많은 김들이 다 어디로 갔느냐?
근데 이제 김 소비의 큰 변화는 해외에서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 수출량입니다.
농수산 식품 수출의 목표가 100억 불이었습니다. 근데 김 수출이 거의 8억 불입니다. 이제 1조가 넘어선 거죠. 우리는 농수산물 수출 국가가 아니거든요. 특히 수산물에서는 독보적인 어떤 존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외에서는 한국의 김밥 열풍이 불고 있죠. 덩달아 김의 인기도 최고조인데요.
Today we're gonna eat seaweed. Really crunchy, a bit salty.
해외 수출량은 이미 국내 소비량을 훌쩍 넘었습니다. 아무리 온 국민이 김을 먹어도 수출되는 양보다 적은 거죠. 규모도 점점 늘어나는 상황. 현재는 124개국으로 한국 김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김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한국. 수요가 급등하면서 값도 오르는 건데요. 더군다나 공급적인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산지로 가서 그 이유를 알아봐야겠죠?
그럼 오늘의 수확을 위해 항해 등이 켜진 어선이 물살을 가르며 부두를 떠납니다.
김은 일조량이 많고 조수간만의 차가 큰 곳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주 산지는 남해와 서해가 인접한 전라남도입니다.
이야, 배 생김이 가득합니다. 요즘 수확량은 좀 어떤가요?
오늘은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요. 많이 나온 것은 아니에요.
그럼 올해 수확량은 어떻길래요?
수확량 많이 줄었어요, 올해. 한 30%? 이제 갯병이라고 병이 한 번씩 와요. 흰 발에 붙어있던 게 한순간에 없어져요. 이제 그게 온도가 좀 높거나 그랬을 때 발생하는 거죠.
바다는 점점 뜨거워지고 있죠. 고수온으로 인해 갯병이 발생하면서 수확량이 크게 감소했는데요. 실제로 김 생산 시설은 점점 늘고 있지만 오히려 양은 줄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하루 수확을 마친 어민들은 위판 시간에 맞춰 부두로 모여드는데요. 경매에는 중도매인과 김 제조 공장의 운영자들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럼 산지 경매 가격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지금 120kg 기준으로 전년 대비 거의 한 70% 이상 가격이 올랐어요. 가격보다 지금 납품 물량이라든가 그런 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단가가 좀 비쌉니다.
수요는 폭발적인데 공급이 워낙 적다 보니 가격보다는 물량 확보가 최우선인 거죠. 그렇게 사들인 김은 제조 공장으로 향합니다. 공장 운영자도 폭등한 김 가격에 당황스럽기만 하다는데요.
오늘 구입한 것은 21만 2천 원. 작년에는 한 15만 원대 정도. 좀 쌀 때는 한 10만 원대 이쪽 저쪽.
많이 올랐네요.
요즘 김이 아주 금입니다, 금.
금이 된 김은 구매 당일에 바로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깨끗하게 세척된 생김은 분쇄 작업을 거치고 건조시키면 마른 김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요.
제일로 중요한 게 그 두께예요. 김의 두께. 김에 따라서 두께가 변해요.
김은 종류마다 원초가 달라서 두께 설정이 중요하다는데요. 예를 들어 원초 자체가 꼬불꼬불한 곱창김은 더 두껍게 건조해야 하는 거죠. 같은 100장인데도 이 두께 차이 보이시나요?
네.
가격 차이도 그만큼 큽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소비되는 김은 한 망에 몇 장이 나오고 출고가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참김은 35속에서 한 38속 나와요. 작년에는 5,500원 정도. 올해는 지금 이제 한 6,500원 선.
여기에 조미김은 한 번 더 조리 가공을 거치겠죠? 포장비, 인건비 등이 추가되면서 값은 더 오르는 겁니다.
이제 가공업을 한 게 한 30년 한 것 같아요. 근데 올해같이 이렇게 김이 비싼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이게 더 이상 비쌀 수 있을까?
그 정도로.
지금 외국 바이어들이 김 떠주라고 많이 해요. 수출하자고. 근데 김이 없어서 못 팔죠.
찾는 이들은 점점 더 늘어나지만 공급은 한정적인 상황. 앞으로의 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새로운 이제 하나의 수요가 지금 만들어지고 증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보다는 해외 수출에 더 열을 올리게 되는 거죠. 충분한 공급이 되지 못하는 상태에서 수출이 더 늘어나게 되면 좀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수출 산업에 큰 이바지를 하고 있는 김이지만 그런 만큼 국내 소비자들은 예상치 못한 가격을 맞닥뜨리고 있네요. 이상 이슈가 되는 물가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보는 물가 중계석이었습니다.